대지는 천 평이고 건물은 두 동으로 구성되는데 백이십 평 더하기 육십팔 평이니까 약 백구십 평입니다. 이 차선 도로에 착 붙어 있어서 트레일러도 스무스 진입해요. 건축물 용도는 이종근생 제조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마당이 넓어서 가설 확장하기 좋네요. 물류창고로 아주 그냥 딱입니다. 와, 끝이 안 보이는 게 지평선이 보일 뻔했어요. 헤헤. 신축이라 샤방샤방하고요. 정면과 측면에 채광유리창이 있어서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. 내부 실층 높이 팔 점 칠 미터가 넘네요. 복층 사무실을 만들어도 good이고요. 삼 단 렉도 거뜬합니다. 제이경부고속도로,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, 영동고속도로 모두 십 분이면 올라타고요. 이 차선에 접해 트레일러도 스무스 진입하는 제조장이고요. 넓은 마당을 활용한 물류창고로도 딱 좋습니다. 지장고 부동산 중개법인에 부담없이 문의하세요. 빠이빠이.